팔일편 이십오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위소하사대 진미의요 우진선야라 하시고, 위무하사대 진미의요 미진선야라 하시다. 공자께서 소음악을 평하시기를 지극히 아름답고 또 지극히 좋다고 하셨고, 무음악을 평하시기를 지극히 아름답지만 지극히 좋지는 못하다고 하셨다. 자위소하사대 선생님자 이를 위 음악소 진미의요 우진선야라 하시고, 다할진 아름다울 미 어조사의 또 우 다할진 좋을선 어조사야 위무하사대 이를 위 무음악무 진미의요 미진선야라 하시다. 다할진 아름다울 미 어조사의 아닐미 다할진 좋을선 어조사야. 자위소하사대 진미의요 우진선야라 하시고, 자는 공자를 말하고 위는 평가하다는 뜻이고 소는 순임금의 음악을 말합니다. 진은 다하다, 지극하다의 뜻이고 미는 일을 시작하는 것이 아름답고 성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진선야에서 선은 일을 끝마치는 것이 온전하고 좋은 것을 말합니다. 공자께서 순임금의 음악을 평하여 말하기를 지극히 아름답고 또 지극히 좋다고 하셨고, 위무하사대 진미의요 미진선야라 하시다. 무는 주나라 무왕의 음악을 말하는 것으로 무왕의 음악을 평가하여 말하기를 지극히 아름답기는 하지만 지극히 좋지는 못하다고 하셨다. 순임금은 요임금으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아 태평성대를 이루었으므로 그 소리도 아름다웠고 내용에도 성덕이 담겨 있었습니다. 반면에 무왕은 무력으로 천하를 얻었으므로 그의 음악은 형식의 아름다움을 갖추었을지라도 그 음악의 내용에 선한 덕이 담겨있지 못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 일편 이십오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위소하사대 진미의요 우진선야라 하시고, 위무하사대 진미의요 미진선야라 하시다. 공자께서 소음악을 평하시기를 지극히 아름답고 또 지극히 좋다고 하셨고, 무음악을 평하시기를 지극히 아름답지만 지극히 좋지는 못하다고 하셨다. 팔 일편 이십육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거상불관하며 위례불경하며 임상불애면 오하이 관지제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않으며 예를 행함에 공경치 못하며 장래에 임하여 슬퍼하지 않는다면 내가 무엇으로 그를 관찰하겠는가? 자왈 거상불관하며 선생님 자 말씀왈 거처할 거 윗상 아니불 너그러울 관 위례불경하며 할위 예도래 아니불 공경할 경 임상불애면 임할임 초상상 아니불 슬플애 오하이 관지제리요. 나오 어찌하 써이 살필관 어조사지 어조사제. 자왈 거상불관하며 거상은 윗자리에 있어 백성을 다스리는 것으로 너그러움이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위례불경하며 위례는 길흉의 모든 예를 행하면서 공경함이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임상불애면 임은 임하다는 뜻이고 초상에 임하여서는 슬퍼함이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않으며 예를 행함에 공경치 못하며 장래에 임하여 슬퍼함이 없다면 오하이 관지제리요. 하는 무엇 어찌의 뜻이고 관은 관찰하고 살펴본다는 뜻이고 지는 대명사로 앞에 세 가지를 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내가 무엇으로서 그를 살펴보겠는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윗자리에 거처하면서 너그럽지 못하고 예를 행함에 공경치 못하고 장래에 임하여 슬퍼하지 않는다면 내가 무엇으로 그를 관찰할 수 있겠는가? 팔 편 이십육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거상불관하며 위례불경하며 임상불애면 오하이 관지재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않으며 예를 행함에 공경치 못하며 장래에 임하여 슬퍼하지 않는다면 내가 무엇으로 그를 관찰하겠는가?